네, 한동안 유럽에서 외면받았던 원자력 에너지 산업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뒤 러시아산 가스와 원유가 자신들의 숨통을 조이는 모습에 당황한 유럽이 빠르게 원전 부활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김준호 월드리포터입니다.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린 첫 원자력 정상회의. 현지 시간 이십일일 국제원자력기구 주최로 이유 회원국을 중심으로 삼십 개국 대표단과 업계 전문가들이 원전의 역할을 모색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유럽에서 원자력에만 초점을 둔 정상급 회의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I am here because I believe that in countries that are open to the technology, nuclear technology can play an important role in the clean energy transition.
최근 유럽 내에선 원전 산업을 다시 육성하자는 기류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뒤 러시아의 천연가스와 원유 의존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목소리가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천구백구십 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줄이겠다는 유럽의 목표 달성도 여의치 않자 다시 원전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친원전 국가인 프랑스는 원자력이 가장 저렴한 청정에너지 확보 방법이라 주장하며 이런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We know that uh, the, the nuclear is one source that can help us to tackle the climate crisis on the one hand, and it can help us to build our strategic autonomy.
하지만 독일과 오스트리아 등 탈원전 진영은 여전히 원자력보다 재생에너지를 육성해야 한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환경단체들의 거센 비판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We are here to denounce that this summit is a sabotage of the energy transition. It's not gonna save the climate.
외신들은 회의에서 원전 기술의 부작용이나 안전성 논란은 언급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월드뉴스 김준호입니다.